AI 쇼츠 만드는 방법. 레퍼런스 선정. 유튜브나 틱톡 등에서 조회수 회 이상 영상을 탐색한다. 주제와 편집 구조, 나레이션 톤 등을 기준으로 벤치마킹한다. 영상 초반 3초 후킹 방식과 흐름을 집중 분석한다. 소스 영상 확보. 중국 틱톡 또는 샤오홍슈, 빌리빌리 등에서 키워드로 검색해 영상을 확보한다. 단, 상업적 활용 시 원본을 변형하거나 출처를 명시해 저작권 리스크를 줄인다. URL 변환. 유튜브 쇼츠 영상 주소에서 URL을 변환한다. 쇼츠를 비디오로 바꿔 롱폼으로 페이지로 접근한다. 해당 페이지에서 전체 자막과 영상 흐름을 분석한다. 대본 추출 및 재작성. 더보기 또는 스크립트 보기에서 자막을 복사한다. 복사한 내용을 GPT에 붙여넣고 표현과 순서를 바꿔 새 대본으로 만든다. 30초에서 45초 분량은 평균 120자에서 150자로 구성한다. AI 음성 생성. Typecast 또는 Live 같은 툴에 대본을 입력한다. 끊어 읽기. 0 재생속도 1.3배로 설정해 나레이션을 만든다. 지금은 유료로 바뀌었다. 본인은 여러 계정으로 사용 중이다. 음성 파일을 다운로드해 사용한다. 자막 생성. 브루의 음성을 업로드해 자동 자막을 생성한다. 폰트는 가독성 높은 형태로 설정하며 줄수는 두 줄 이하로 조정한다. 배경 없는 MOV 형식으로 내보낸다. 편집 진행. 캡컷에서 자막 영상 음성을 자막 영상 음성 이 순서대로 배치한다. 컷 전환 속도와 템포를 조절해 흐름을 구성한다. 최종 영상은 9:16 비율 1080 곱하기 1920 해상도로 내보낸다.
어때요? 생각보다 쉽죠? 이제 너도 할 수 있어. 이제 너 차례야. 만들어보고 알려줘. 이걸 매일 1시간만 반복하면 결과는 상상 이상이 될 수 있어요. 나머지는 댓글에 올려둘게요. AI로 영상 만드는 방법 더 배우고 싶다면 팔로우하고 계속 함께해요. 수고하셨어요. 다음 영상도 제가 도와드릴게요.